안녕하세요. 팔월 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는 곳곳에 폭우가 많이 쏟아졌는데 비 피해는 없으셨겠죠? 없으셨기를 바랍니다. 서로에게 기쁨이 되어주고 행복을 주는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인 것처럼 옆에 있어 웃을 수 있고 함께 있어 행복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은 소중한 존재일 것입니다. 곁에 내 사람이 누구인지 살짝 돌아보시고요. 샤방샤방한 미소 폭탄 날리는 행복한 날 보내시기를 바랄게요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전승환 작가입니다. 진짜 내 사람. 나의 기쁨이 너의 기쁨이 되고 나의 행복이 너의 행복이 되는 사람아. 수없이 생겨나고 사라지는 거미줄 같은 관계 속에 사라지지 않고 나의 기쁨으로 엉켜 마음을 나눌 수 있기에 나는 참 좋다. 넘치는 관계 속 감정들과 스스로 돋보이기 위해 남을 깎아내리고 올라서려는 열망 없이 있는 그대로 그 자리에 늘 있어주어 나는 참 좋다. 생각을 함께 나누고 닮은 꼴 웃음을 지어 보이며 항상 옆에서 같이 걸어가는 네가 있어 나는 참 좋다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